종교인과 그리스도인. 열왕기상 삼 장 오 절의 말씀 보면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누가 주의 백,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심판할 수 있사오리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만, 맞은지라. 세상에는 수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신들이 존재합니다. 물론 인간들이 만드는 신들이죠. 신이라고 부르지만 섬기는 대상과 내세관이 서로 다릅니다. 공통점은 인간의 삶과 죽음입니다. 화복을 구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세상의 종교와 구별된 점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구하는 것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세상 종교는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 신의 이름을 부르며 구하면 되지만 기독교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면 세상 종교에서 구하는 것도 주신다고 오늘 본문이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솔로몬 왕은 어린 나이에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하여 백성을 다스릴 힘이 부족하자 일천 번제의 예물을 하나님께 드려 지혜를 구했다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솔로몬 왕이 구한 기도가 하나님께 합당하여 그는 지혜뿐만 아니라 온 천하의 그와 같은 부귀와 영화를 누린, 사, 누린 사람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큰 부와 권세를 누렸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주일학교 또는 중고등부에서 일천번제를 드리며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얻어 세상에서 뛰어난 사람이 되보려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솔로몬은 지혜를 구한 목적이 남들보다 뛰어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선악을 분별하기 위해서입니다. 듣는 마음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구합니까? 남들보다 더 높아지기 위해서 또 세상 것을 더 누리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비록 가진 것이 없어도 예수님 한 분을 바라보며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리라는 약속을 믿으며 영의 양식을 채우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하는 하늘나라의 백성이 아닌 이방인들이 구하는 기도라고 했습니다. 하늘 아버지는 우리의 쓸 것을 모두 아신다고 했습니다. 영의 양식을 추구하지 않고 썩는 양식을 위해 산다면 그날에 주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한시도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그러면 선악을 아는 신앙이라는 것은 뭐냐? 열왕기상 삼 장 팔 절 이하에 보면 주의 빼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저희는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맞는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솔로몬은 세상 지식이 아닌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달라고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선악은 좋은 것과 나쁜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 선은 하나님을 의미하고 악은 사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악의 형태는 하나님의 일과 사단의 일로 나뉘게 되며 그 결과는 산자와 죽은 자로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솔로몬이 선악을 분별했다는 뜻은 하나님의 백성을 죽은 자와 산자로 분리했다는 뜻입니다. 이에 하나님이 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는도다. 자기를 위하여 수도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은즉. 솔로몬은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했습니다. 송사는 고수하는 말을 듣고 그 말이 참인가 가짜인가를 분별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선악을 분별하는 첫 번째 사건이 한 창기집에서 두 창기가 살고 있었는데 한 창기가 아이를 낳은 후 삼 일이 지나 다른 창기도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한 아이는 죽고 한 아이만 살아났는데 서로 자기가 산 자의 아이 어미라고 우기며 솔로몬 왕에게 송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주신 지혜로 산자의 어미와 죽은 자의 어미를 가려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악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어 선악을 분별하게 하였지만 그 내면에는 하나님의 지혜가 움직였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선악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면서 시작되었고 그 사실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첫 아담은 선악에 대해서 들어서 알기는 했으나 깨닫는 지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소홀히 여기고 뱀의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고 말았습니다. 선악이 함께하고 있는 열매였기 때문에 먹고 나서 하나님에 대해서 사단에 대해서 어렴풋이 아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첫 아담의 형통을, 혈통을 이어받아 오늘날 예수를 믿지 않아도 의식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사단에 대해서 알고들 있습니다. 선악을 아는 지식은 결국은 죽음으로 끝이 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은 선악을 아는 차원을 넘어 분별하였다는 데 큰 초점을 맞추고, 맞추어야 합니다. 아는 것과 분별의 차이는 천국과 지옥을 갈리는 이정표와 같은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칼이 위험한 것이라는 것을 들어서 알기는 하지만 그것을 바르게 사용할 줄을 모릅니다. 어른은 칼을 잘 알기 때문에 분별하여 사용합니다. 이와 같이 아는 것과 분별하는 차원은 삶과 죽음이 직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선악을 분별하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로마 칠 장 십구 절에 말씀하죠. 자신의 초기 신앙생활을 사도 바울은 조금 더 거짓 없이 고백하였습니다. 그는 선과 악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리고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려고 발버둥 쳤습니다. 그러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악한 것뿐임을 알고 죄가 자기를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선악이 무엇인지 알면서 자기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악을 행함으로 죄의 종으로 사는 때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선악을 아는 어린아이의 신앙 차원입니다. 선악을 분별하는 신앙. 때가 오름으로 너희가 마땅히 성생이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음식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대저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저희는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선악을 분별하는 자가 되려면 첫 번째 의의 말씀을 경험해야 합니다. 두 번째 단단한 식물을 먹어야 합니다. 세 번째 지각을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네 번째 연단을 받아야 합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거치는 자들을 아론의 반차가 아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고 히브리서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장성한 자가 경험하는 의의 말씀은 죄를 사하는 능력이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말합니다. 즉 죄사함을 온전히 이룬 상태에서 나오는 생명의 복음을 말하며 그 말씀은 죄인들을 온전히 치료하는 역사를 이룹니다. 두 번째, 장성한 자가 되려면 단단한 음식을 먹어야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연약한 자가 먹는 양식이 있는가 하면 장성한 자가 먹는 두 종류의 양식이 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단단하다는 것은 견고하고 잘 부서지지 않는 상태를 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 아버지께로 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양식에 관하여 알려주셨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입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무슨 독을 먹을지라도 해서 독은 사람 속에 들어가면 치명상을 입힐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단단한 음식과 대등합니다. 주의 제자들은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을 믿기에 사단의 권세 아래서 주는 양식도 다 소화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 후에 유대인들의 곰모술수에 빠져 로마 법정에까지 가게 되는 과정에서 아그리파 왕 앞에서도 자신의 정당성을 변론하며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자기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사망의 권세자들보다 능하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상태도 단단한 음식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로 장성한 자는 지각을 사용한다라고 했습니다. 지각은 알아서 깨달음 또는 사물의 이치나 도리를 분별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마음과 생각을 분별해 지키는 것입니다. 어린 나이에 왕좌에 오른 솔로몬이 백성들의 선악을 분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저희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그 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각과 지혜는 같은 동의어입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구하는 이 시대에 어떤 지혜와 지각을 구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지혜에는 하나님의 지혜와 세상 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세상 지혜가 많으면 많을수록 예수를 죽이는 데 앞장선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천 년 전 생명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누가 죽였습니까? 당시 최고의 율법을 지니고 있고 영생을 나눠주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었습니다. 세상 지혜는 영광의 주를 알지 못하고 알 수도 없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세상 지식과 지혜가 앞선다면 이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두 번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오직 세상 지식과 지혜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심어 그분으로 하여금 나온 지각으로 선악을 분별하는 자로 성장시키는 일에 앞장서야 합니다. 네 번째로 장성한 자는 연단을 받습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은 하나님이 주시는 연단을 받아 장성한 믿음으로 성장하여 선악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태어날 때부터 장성한 믿음을 가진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 아버지가 주시는 시험과 훈련을 통하여 선과 악을 분별하는 지각이 생겨 악을 버리고 선을 취하셨습니다. 히브리 오 장 육 장 육 절 칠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가 주시는 훈련을 통하여 연단을 받으실 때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아버지께 간절한 간구의 기도를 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망의 땅 애굽에서 종살이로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물들은 이방신을 섬기던 것과 그들에게 젖은 문화를 광야에서 깨끗게 한 후 율법을 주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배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하여 광야의 길을 걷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오는 훈련을 원망하며 불평을 하면서 피해갔습니다. 그 결과 애굽에서 나온 자 중 갈렙과 여호수아만 빼고 다 광야에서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씀을 만난 우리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뽑아내어 광야에서 멸망케 한 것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크리스찬을 위해 기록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광야의 성막은 오늘날 교회의 모형입니다. 따라서 오늘날 교회에서 이와 같이 원망과 불평을 하면서 하나님을 섬긴다면 그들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멸망의 길로 들어선다는 사랑의 경고장입니다. 교회는 물질의 축복을 받는 장소가 아닙니다. 생명을 연장시키는 것도 아닙니다. 세상 지식을 심어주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생의 복을 주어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삶을 나타내도록 성장시키는 곳입니다. 오직 생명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증거가 되어야 합니다. 죽은 주님은 제자들에게 삼 년 세월을 동고동락하시면서 물질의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생명을 연장시켜 준다고 가르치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복음으로 복음을 믿으라고, 내가 가르친 말씀을 너희는 가르치고 지키라고, 그리할 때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견물생심은 어떠한 실물을 보게 되면 그것을 가지고 싶은 욕심이 생긴다는 뜻이죠. 사단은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것을 보여주며 유혹을 했습니다. 그 결과 영원한 멸망의 길로 간 것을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애굽에서 것을 생각하는 것은 악이었고 광야에서 율법을 받은 그 율법은 선입니다. 바로 그들에게 선과 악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이신 율법을 통하여 악을 버리고 새롭게 된 몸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합니다. 이들은 선을 알면서도 애굽에서 보았던 모든 것을 악한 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구하다 결국은 죽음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가나안 땅의 선의 소중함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연단받기를 즐거워하는 사람은 세상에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과정이라면 우리는 받아야 합니다. 한 훈련병이 군인이 되기까지는 훈련소에서 훈련 과정을 통과한 후에 주어지는 계급입니다. 이와 같이 교회에 들어온 성도는 훈련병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까지 자라게 하여 그리스도의 선한 군사로 훈련시킨 일을 담당하는 직분을 주어야 합니다. 크리스찬이라면, 곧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께 주시는 훈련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피해간다면 그는 사생자요 버린 자식이라고 히브리서 십삼 장 삼 절 이하의 말씀을 하고 있죠. 따라서 교회는 먼저 하나님의 아들됨을 알려주고 아들이 되었으면 축복을 받기 위해 마음과 몸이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할 능력이 있을 때 직분을 주어도 늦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솔로몬의 왕은 나이가 어리지만 백성을 사랑하고 아꼈습니다. 혹시 자신의 판, 잘못 판단으로 무고한 백성을 죽일까봐 고민하였고 그 고민을 주께 털어놓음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 죽은 자와 산 자를 구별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을 따르던 제자들도 구하는 문제로 혼동했던 모양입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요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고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 말씀하고 계시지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상 것은 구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너희는 하나님, 하늘의 백성이기 때문에 구하는 차원이 그들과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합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십니다. 그의 나라와 의가 현실화가 되면 그 모든 것을 하늘 아버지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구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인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사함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의가 이 땅 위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의가 우리를 통하여 만방에 알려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지혜이신 그리스도를 구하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 세계에 전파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구하는 세상의 모든 것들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생명의 주는 영원하십니다. 나의 육신을 위해 주님을 구하지 마십시오. 그분의 사랑을 받았기에, 영원한 생명을 받았기에 그 사랑을 나타내기 위해 나의 몸을 바칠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한 점과 같습니다. 그 한 점 같은 시간이 지나면 돌이킬 수 없는 영원한 시간만이 우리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